여러분에게 관심이 정말 있는 남자는요, 바로 시간과 돈을 동시에 써요. 중요한 건 동시에 쓴다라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세상 쉬운 연애 세쉬연입니다. 사실 이 호감 신호라는 것이요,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에요. 즉 어떤 상황에도 적용되는 백 퍼센트 공식 같은 건 없고요, 상황에 따라서 해석을 달리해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하지만 그럼에도 남자와 여자가 호감을 드러내는 방식은요, 분명하게 차이가 있습니다. 자, 남자는 여자보다 더 적극적이고 직설적으로 자기의 의도를 드러내는 편이에요. 물론 이게 지나치면요, 여러분에게 부담을 주거나 나를 얼마나 봤다고 이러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되겠죠. 이는 남자 중에서 연애 하수입니다. 제가 왜 연애 하수 이야기를 했냐면, 연애 고수들, 그러니까 남자 중에서도 여자한테 꼬리치는 남자들이 있는데, 이런 남자들은요, 기본적으로 여자를 다루는 것이 매우 매우 능숙하기 때문에 여러분을 부담스럽게 하지 않아요. 그리고 매너들이 있습니다. 이게 타고나게 매너가 좋은 것일 수도 있고, 아니면 상황적으로 나를 어떻게 보여줘야 나를 매력적으로 느끼는지에 대해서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선택적인 매너일 수도 있어요. 즉 연애에 능숙한 연애 고수들은요, 여러분에게 잘해주고 매너가 좋은 것은 사실 기본이에요. 다시 말하자면 상대가 여러분한테 잘해주는 것, 뭐 매너가 좋은 것, 여러분을 보고 약간 웃어주는 것, 먼저 인사해주는 것, 무언가를 도와주는 것, 이건요, 여러분에 대한 호감 신호로 여러분이 생각을 하게 되면 오히려 잘못 해석할 확률이 훨씬 더 높아진다는 이야기예요. 물론 일반적이거나 아니면 연애를 잘 못 해본 남자의 이런 행동은 당연히 호감 신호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마음에 들어하는 그 사람이 기본적으로 인기도 조금 있고 다른 사람들도 나쁘지 않게 생각을 하고 그 남자 본인 스스로가 본인을 괜찮다고 생각하는 걸 느끼고 있는 사람이라면 그건 매우 높은 확률로 호감 신호가 아닐 거예요. 그냥 그 사람이 이 여자 저 여자에게 되게 끼부리는 걸 수도 있고 정말 아무 생각 없이 하는 것일 수도 있어요. 그럼 상황적으로 말고 진짜 확실한 신호는 무엇인지 제가 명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에게 관심이 정말 있는 남자는요, 이 두 가지를 반드시 동시에 씁니다. 바로 시간과 돈을 동시에 써요. 중요한 건 동시에 쓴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해가 쉽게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자, 여러분에게 접근하는 남자 A가 있습니다. 이 남자의 의도는 되게 불순하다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가령 여러분에게 빠른 잠자리를 염두에 두고 있거나 스킨십 자체가 목적이에요. 그러면 이 남자는 여러분에게 돈만 쓸 확률이 높아요. 목적 자체가 스킨십이기 때문에 여러분을 만나는 첫 자리부터 그 목적에 되게 충실합니다. 술을 먹자고 하거나 아니면 그날 그 자리에 어떤 걸 결정 지으려고 해요. 예를 들면 아, 너랑 같이 있고 싶어 라든지, 그리고 환심을 사기 위해서 돈을 쓰겠죠. 하지만 이런 사람들은요, 시간이 질질 끌리는 걸 되게 싫어합니다. 여러분이 우리 첫 만남에 이러는 건 아니지 않아? 라고 이야기를 하면요, 궤변을 되게 늘어놔요. 그리고 어쩌다 보니까 뭐 실랑이를 하고 그날 잠자리를 못했어. 그러면 급속도로 연락 자체가 식어버리거나 관심 자체를 거둘 확률이 높습니다. 왜? 돈은 썼지만 시간은 더 이상 쓰고 싶지 않거든요. 반대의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말로는 계속 보고 싶고 어쩌고 해요. 시간을 어떻게든 내. 그런데 만나면 여러분한테 되게 계산적이야. 이게 막 무조건 엠빵을 하자는 게 아니라 그냥 뭐 이상한 그런 느낌들이 있잖아요. 아, 얘가 간을 본다, 뭔가 계산적이다, 이런 느낌들. 자, 이런 사람들은 여러분에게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만의 기준으로 여러분을 검증하고 있을 확률이 되게 높아요. 사실 더 높은 확률은요, 그냥 마인드 자체가 가난한 마인드를 가지고 있을 확률이 훨씬 더 높고요. 사실은 그런 것보다 중요한 거는 첫 만남에서 그런 느낌이 느껴지면 그 이후로는 어떻겠어요.
사실 안 봐도 그냥 뻔합니다. 돈과 시간을 동시에 쓴다라는 거는 당연히 나에게 소중한 일과 사람들에게만 쓰는 거예요. 여러분의 입장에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돌이켜봤을 때 가장 화나는 것이 뭐냐면 정말 의미도 없는 일에 돈과 시간 모두를 썼을 때예요. 그런 거는요, 진짜 시간이 지나도 남는 게 하나도 없어요. 사람은 누구나 똑같아요. 관심이 있고 흥미가 있는 것에 시간을 씁니다. 본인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에 가장 많은 시간을 쓰는 건요, 사실 매우 당연해요. 돈도 당연히 마찬가지겠죠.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무엇을 봐야 할까요? 명확해요. 그 사람이 여러분에게 시간만 쓰고 있나? 아니면 돈만 쓰고 있나? 라는 거를 조금은 의심해 봐야 돼요. 반면 그 사람이 여러분에게 시간과 돈을 동시에 쓰고 있다면 그건 확실한 호감 신호입니다. 물론 무슨 한 번 만나서 돈과 시간을 동시에 썼다 이런 거는 생각하지 말고요. 최소한 그게 어느 정도 조금 유의미한 표본이 되려면 한 세 번은 잡아야 돼요. 거기에서 느껴지는 본인의 느낌들 있죠. 그 느낌이 바로 정답입니다. 오늘은 거두절미하고요, 심플하게 가장 중요한 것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뭐라고요? 네, 그렇죠. 돈과 시간, 이 부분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저희 세쉬연에서는요, 오로지 여성분들을 위해서 연애 그리고 재회에 대한 피디에프 컨설팅 그리고 장기 코칭까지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참고해 주시면 더 많은 정보들 얻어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요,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